야금야금 사다 보니 어느새 무신사에 400 넘게 태운 20대 남자가 추천하는 요즘 잘 쓴 템 3가지입니다. 드로우핏 hobo leather 크로스백, 깡스타일리스트님과 협업한 제품으로 레더백 입문용으로 강추합니다. 제일 밝은 마호가니 카멜 색상이고요. 은은하게 크랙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심심하지 않았습니다. 수납력은 노트북까지는 무리지만 패드나 적당한 책 정도는 넉넉히 들어갑니다. 다만 찐 가죽 제품 아니라는 거랑 일명 썩은 오징어 냄새가 개 개 심하니까 참고하세요. 비레디 트루톤 로션입니다. 여름 지나오면서 자외선 때문에 피부도 많이 상하고 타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. 로션 겸 화장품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홍조기나 잡티 보이고 어두운 피부를 좀 밝게 만들어주면서 뭔가 꾸민 듯 안 꾸민 듯 편하고 자연스럽게 톤 커버 해주는 제품입니다. 과하지 않게 적당히 꾸미는데 관심 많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1507 컬러 삭스입니다. 날이 추워지면 자연스레 무채색 착장으로 손이 많이 가는데요. 그럴 때 가볍게 포인트 주기 좋은 게 컬러 양말, 제 기준 종아리까지 올 정도로 충분히 긴 장목 양말이었고요. 원단감이 정말 부드럽고 짱짱합니다. 신발에 적당히 깔맞춤해도 괜찮고 5팩이라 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원하는 색상 5가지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
오늘 소개한 제품 모두 무신사에서 구매 가능하고 자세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